책 읽어주는 미주놀, 여러분은 지금 시월 마지막 날 시월 삼십일일에 주식시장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내일이 에프오엠씨 발표를 하루 앞둔 날인데요. 치열한 눈치 장세를 보면서 시장은 꾸역꾸역 오르는데요. 쉽게 시장의 방향성을 잡기가 어려운 때입니다. 이럴 때는 책 읽으시면서 지켜보시면 지나고 나면 방향 잡힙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질문. 손절매의 기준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 손절매를 하셨나요? 답변. 어떤 매매를 하느냐에 따라 손절매의 기준이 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스캘퍼라면 최소 일에서 삼 퍼센트 이내에서 과감하게 손절매할 수 있어야 합니다. 스윙 트레이더라면 종목을 매수한 후 예를 들어 손실 기준을 십오 퍼센트 정도로 정했다면 자신이 정해둔 손절 라인이 깨지면 과감하게 자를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 투자자는 손실이 나면 그대로 방치합니다. 매수해서 손실이 난다는 말은 매수 포인트가 잘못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밑줄 짝입니다. 매수해서 손실이 난다는 것은 매수 포인트가 잘못된 것이라 볼 수 있다. 그런데 이 경우 대부분 추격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덜컥 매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손절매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할 때 최대한 저점에서 주식을 매수해야 됩니다. 와, 이거 진짜 비법인데. 손절매를 하지 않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없으면서 횡보할 때 최대한 저점에서 주식을 매수해야 한다. 제가 주식 강의를 하면서 설문조사를 해보면 대부분의 투자자가 가진 가장 큰 문제점은 손절매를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성격이 우유부단해서 정말 손절매를 하지 못하겠다고 생각하는 투자자라면 자신의 의지를 따르지 말고 시스템의 힘을 빌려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모든 증권사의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에는 특정한 가격 또는 가격대에서 수익과 손실을 매매 조건으로 미리 설정할 수 있는 stop loss와 trailing stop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능을 활용해서 주식을 매수한 후 몇 프로 정도의 수익이 나면 매도하고 몇 프로의 손실이 나면 어, 매도하라고 가격을 정해두면 여러분이 회사에서 일하는 동안에도 시스템이 미리 정해둔 조건값에 따라 수익을 지키고 손실을 피하는 매매를 자동적으로 처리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이런 기능을 미리 공부해서 사전에 활용해 보길 바랍니다. 둘째 질문. 시황 매매를 하면서 부조리한 상황을 경험한 적이 있으신가요? 시황 매매를 하다 보면 가끔 좋은 기사들에 현혹되는 종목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이 재료는 상한가를 갈 수 있다는 느낌으로 접근한다면 자신도 모르는 새 매도 수급을 모두 받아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황 매매를 하면서 매번 느끼는 것이지만 세상에는 공평한 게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기자의 기사가 종합 시황판 화면에 나오기 전에 선취매한 물량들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매일 시황 매매를 하다 보니 기자 이름만 봐도 이 기자의 기사가 나오기 전에 관련 종목에 선취매가 있다 없다를 판가름할 정도로 분차트와 수급에서 정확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정말 대단하죠.
하, 한국 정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종합시황창에 특징주가 나왔는데 주가가 곧장 상승하지 못한다면 선취매 세력들은 바로 매도 포지션으로 바꾸게 됩니다. 따라서 아무리 좋은 기사의 내용이라 해도 선취매 세력의 매도세가 어느 정도인지 현재가 창을 통해 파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대부분이 그렇다고 일반화할 수는 없지만 누군가는 기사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취매를 한다고 합리적으로 생각해봐야 합니다. 빙고. 그리고 기사가 표출되는 순간 수급에 의해 주가가 바로 상승하지 못하면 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는 물량을 쏟아내기 때문에 빠른 손절매로 대응하지 못하면 크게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선량한 개미들은 좋은 기사의 제목만 보고 무조건 시장가로 매수 주문을 하는데 기사가 종합시황창에 나오고 곧바로 주가가 상승하지 못하면 대부분 폭포수처럼 하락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처음 시황 매매를 하는 투자자는 거의 매일 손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제 어떤 기자의 이름만 봐도 이 기사는 미리 새 나갔구나 하는 정도 것을 분봉 차트로 금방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선취매 세력에게 이기기 위해서는 차트를 보는 안목을 길러야 하고, 자, 중요한 말 나오죠. 차트 공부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선취매 세력들과 당하지 않게 하려고. 시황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는 특징주의 제목과 내용을 빨리 읽어보고 주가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지를 빠르게 판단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초보자의 경우 그런 능력을 갖추기는 쉽지 않습니다. 시황 매매를 하다가 매번 손실도 보게 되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이후 아픈 만큼 성숙한다는 말처럼 조금씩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황 매매를 하는 저 역시 특정한 기자의 기사가 나왔을 때 매수해서 매번 손실을 보게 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시황 매매의 특성상 기사의 제목만 보고 매수를 클릭해야 하기 때문에 기자의 이름과 기사의 내용을 읽어볼 시간적 여유가 별로 없습니다. 시황 매매는 일 초도 안 되는 순간 빠른 판단이 필요한 매매이며 그 짧은 찰나의 순간에 분차트를 보면서 선취매 여부를 판단해야 합니다. 따라서 비정상적인 매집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눈과 감각을 키우는 것이 시황 매매를 통해 성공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향후 감독기관에 보다 엄격한 관리 감독도 함께 병행되어 공정한 게임이 되도록 만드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종합시황창에 나오는 기사의 내용을 보면서 매매하는 시황 매매는 각 시작 후, 장 시작 후 아홉 시 삼십 분 이내에 표출되는 기사당 당일 시장 상황이 부합되면서 이슈가 되는 기사가 나옵니다. 자, 이거는 한국 주식의 특징이니까 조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황 매매는 코로나 이후 코로나 테마처럼 강력한 테마가 시장이 형성될 때 주식 시장에서 가장 트레이딩을 잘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반면 좋지 않은 시장일 경우 시장창이 좋은 기사가 나오더라도 잠깐 주가가 상승하다 바로 급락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또한 주가가 어느 정도 상승한 상태에서 시장에 바로 나오는 기사의 내용만을 보고 무조건 종목을 매수하면 백전백패입니다. 특징주 같은 기사들은 주가가 상승한 상태에서 나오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추격 매수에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시황 매매에 관심이 있다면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소액으로 부단한 연습을 하고 그 이후 조금씩 매매해야 합니다. 한 가지 팁이 있다면 종합시황창에 기사가 나오고 난 이후에 선취매 세력들이 매도하면서 주가가 한번 밀렸다가 재차 상승할 때 관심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